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휴먼 폴 플랫이라는 게임인데요. 오늘 멤버는 몬시랑 판, 대현이랑 이렇게 합니다.
아.
초대장 보내주시 가자고.
예, 오케이. 아, 잡지 마.
이게 아, 초반에 해봤기 때문에 게임을 이 초록
어, 왔네? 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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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어디가.
강아지가 몬시고 그게 호랑이 저 새끼 공사장 저 새끼는 저거 태연이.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 형 나 떨어졌어. 나, 나 떨어졌어.
여기가 끝 한 명 서 있어봐. 끝 한 명 서 있어. 끝에서 한 명 서 있어.
야,
아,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기다려.
이거 옆으로 당겨야 돼.
어, 한 명
나 어 어
옆으로.
거기.
옆으로 당겨.
어 어 어 어.
당겨, 당겨. 나 땡, 당겼어요. 옆으로, 옆으로. 그치, 가자. 달려, 달려.
야, 달렸어 달렸어. 어어어 어, 야, 야.
달려 달려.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여기서 잡지 마, 여기서 잡지 마, 여기서 잡지 마.
점프, 점프.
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이것도 옆으로 옮기는 것 같아요. 옆으로 옮깁시다.
야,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옆으로 옮길게요.
내가 갈게.
오, 야, 어떻게 하면 돼, 이제?
자, 이거 받치는 거 아닐까요? 받치는 거?
여기서 펑 뛴다, 이제.
맞겠지? 자, 이걸 받치고, 이거를.
어이, 일로 와봐. 아, 나 떨어진다.
일로 와봐.
형, 나 버티고 있어.
아, 야, 여기다가 올리는 거라고? 야, 이거 좀 세워야겠는데, 이거? 아니, 뭐하냐, 새끼야?
야, <laughs>
<laughs> 어? 아, 도와주자, 또 우리. 기다려! 어, 어, 야, 야, 나도 그래. <laughs> 어, 야, 살 수 있다. 야, 우리 자꾸 올라와, 우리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자꾸 올라와, 자꾸 올라와. 아니, 강아지 어디 가니? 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지치는 게 더 빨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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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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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혼자 할란다.
아니, 형, 나 살려줘.
내가 줄게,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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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어디 있어, 대현아?
아, 아,
야, 떨어졌어.
아이, 뭐야.
팔이 장애인이야. 왜 이래?
이거 어떡해. 야.
<laughs> 뭐.
<laughs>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이씨. 진공청소기다, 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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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일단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이거 꽂아야 돼?
야, 올라가자, 올라가자고.
이거 꽂아야 돼?
그걸, 그, 그, 그만
야, 해봐, 내가 막을게, 여기서 막을게, 막을게. 해봐, 해봐.
아니, 뭐 던져줘.
걸려요.
한번 땡길게.
갈게요, 제가. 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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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습니다. 오케이.
어, 나이스.
가서 문 열어드림.
우리 여기서 기다리면 돼?
어, 기다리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파이프 들고 와, 파이프. 꽂아, 꽂아, 여기.
들어와.
꽂아, 꽂아, 여기. 그치.
뭐야?
좋아요.
아닌데?
어딘지 모르겠어.
사이즈가 안 맞구만.
<laughs> 아, 두 개, 두 개 해야 돼, 두 개.
야, 돌려, 돌려, 돌려. 돌리라고, 돌리라고.
여기 문 닫혔어요.
어?
그,
아, 흡입.
어, 그렇지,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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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니, 내가 도와줄게.
빨리 꼽아봐요.
일로 옆으로, 옆으로. 오, 됐다.
아, 흡입. 오케이. 한 명, 하나 더, 하나 더. 어, 형, 그 거꾸로. 그치. 그렇게. 하고, 꽂고, 나 여기, 이리 와, 여기, 여기로 나가, 여기, 여기.
됐다, 됐다, 됐다. 우와. 뭐야, 뭐.
오케이. 갑시다. 저기 문, 저기, 저기 문. 응, 거기, 어, 거기로 와서 달려.
왼쪽.
자, 여기는 파이프 하나 또 뻗었잖아. 파이프를 하나 가, 가져야 될 것 같아.
아니, 그만 좀 잡으라고. 애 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야야야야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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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로 와. 야, 동말자살해. 아이, 이거 안 올라와.
좀 올라가자고.
타지 마, 그냥.
어, 왔어, 왔어.
아, 왜?
밀어? 야, 이 새끼 밀라 그래.
오이!
야, 이 새끼 밀면 안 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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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로 와, 내려와, 일로 내려와.
안 돼, 안 돼.
내려와, 이 개새끼.
여기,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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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배달, 배달, 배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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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빨리, 빨리, 내가 잡고 있을게.
아,
잡고 있을게.
밀자고, 밀자고.
아니, 왜 안 가냐고.
<laughs> 아, 니가 이상한 데 가잖아.
빨리, 왜 올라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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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잡고 있을게. 이리 와. 빨리 와.
일로, 일로, 일로. 아니, 일로 빨리
아니, 공을 어디다 걸리는 거야?
네.
올라와. 아니, 올라와.
형도 뭐, 뭐해?
아니, 어디가?
야, 공.
뭐야?
<laughs>
<laughs> 어디가?
아니.
다시 왔어, 일단.
아이, 그 와중에 강아지 더 웃기네. 야, 간다.
빨리 밀어.
어딜 가, 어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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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써.
야.
아, 너무 무거워. 이거를, 이거, 이거 형을, 형이 매달려서 오면 안 되고, 그 뒤에서 밀어야 돼.
아, 우리 해보지 더럽게 없다.
오케이?
야, 민다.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됐다, 이건 됐다. 야, 잡았어, 잡았어.
아니, 라라라.
아, 이거 그러면 굴리는 사람 한 명, 받는 사람 두 명 어때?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받을게.
아, 나 태현이랑 모든 거 같이 하면 다 망하던데.
시에. 형, 나 떨어졌어.
받아볼게, 받아볼게.
나 떨어졌어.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어허.
아, 준비됐어.
에헤.
뿡. 준비다 했어?
받자마자 뒤로 빼는 거다, 이거.
어.
준비다 했어? 준비다 했어?
어? 야, 야, 잡아, 잡아, 잡아.
어, 이렇게 되지.
야, 대가리. 우리 뭐, 이게 머리가.
<laughs> 이거, 이거, 어, 여기 옆으로 가는 거 아닐까?
그 밑에 계단 있어. 계단 내려가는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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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받을게, 받을게, 받을게.
아니, 내려가는 데 있어, 여기.
<laughs> 오케이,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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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야, 우리 뭐했냐?
형, 움직이고 있어.
어, 형, 그 혼자만 재밌는 거 타는 그거 없기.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냐?
살려줘.
이거 추진력을 이용해서 나 혼자 감.
어디 갈라고, 이게.
하지 말라. 아니, 느려진다고, <laughs> 느려진다고.
오케이, 그럼 마지막에 부탁해, 형한테.
아, 새끼, 이거.
추진력을 이용해서.
오, 뭐야, 오, 진짜 그네 타는 거 같냐.
지금이야!
진짜 누가
가자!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진짜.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어, 형, 이거 될 것 같은데? 진짜 봐봐. 형, 형, 우리 세레머니 이거야.
어, 야.
나봐, 나봐, 나봐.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신나는 걸로.
야, 모지 쪽 밀어, 모지 쪽으로 가, 모지 쪽으로 가.
형, 같이 가!
스파이더맨 형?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laughs>
기다려보세요. 내가 팔 꺾어서 이렇게 탁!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톡! 아, 역시나.
네, 이제.
우리 룰을 다 때려 부시고 있어. 아, 뭐 세레머니, 세레머니 빨리.
이번 거는 제가 알아요. 자, 이거 잡고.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또!
<laughs> 아니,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넌 하지 마. <laughs> 형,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어어어.
어, 온다, 온다.
일단 석탄 다 빼먹을 수 있어.
야, 이거 석탄 이거 검정 고무신에 뭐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난 석탄이 될래, 그냥.
오케이.
형, 나 따라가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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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질게, 던질게. 받아, 받아. 던질게, 받아.
형, 기다려. 나 여기 있어. 아, 형, 기다려봐.
어어어.
기다려봐.
야, 석탄 하나 던져버렸다.
아, 기다려봐. 잡고? 여기서?
아, 저걸 떼우는 거네.
<laughs>
어, 형 살려줘. 어, 근데 내가 도와줄게.
도와준다, 씨.
일로 와. 일로 와. 살려줘.
야, 옆으로 당기고 있어, 옆으로 당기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오오.
헛! 던지고, 오케이, 간다.
오.
아, 형, 이거.
야, 누라고, 누라고.
어, 어, 야, 일로 와.
야야야.
네. 아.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어, 됐다.
됐다.
어, 형, 나이스.
가자.
오케이.
아, 형 왜 떨어져?
어, 한번 뒤졌어. <laughs>
야야, 나 잡았어. 야, 날 타고 올라가.
벌점.
날 타고 올라가.
형, 형 간다.
날 타고 올라가.
아니, 형 나와, 나와, 나와. 형 기다려. 형, 내가 갈게.
아, 얘들아, 날 타고 올라가.
내가 갈게.
아, 야, 야, 이렇게 등도. <laughs> 아, 지랄, 지랄. 아우, 진짜.
뭐 나왔어.
왔다고? Nice, nice, nice.
어.
어, 나, 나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야, 우리 잡아줘, 잡아줘. 빨리 잡아줘.
손 뻗어, 손 뻗어. 앞으로 더, 좀만 더.
예.
고개 숙이고 좀, 고개 좀 숙여.
아, 이제, 이제 지나가. 드럼통 지나가고, 드럼통 지나가고, 드럼통 지나가고.
그치, 그렇게. 아, 그거 아니야. 좀만 숙여, 좀만.
아이, 머리통 스쳤어. 아이, 머리.
좀.
도와줘, 개새끼야.
<laughs>
나 잡아줘. 나 잡아, 나 잡아.
아, 이거 뭐, 아니, 형, 일로 와봐.
이거를.
나 잡아. 나 잡으라고. 뽀뽀하지 말고.
<laughs>
<laughs> 날 잡으라고 올라가서 손 떼고 날 잡으라고 내 대가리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아파.
됐어, 됐어.
아파, 진짜.
<laughs> 지랄.
형 살려줘. 형 밑에. 형, 형, 형,
어? 미안.
아.
<laughs>
형. 아, 형, 형.
미안하지만 나라도 살아야겠어.
형, 형, 놓지 마. 형, 잘 가.
아, 너무. <laughs>
야, 나, 나 죽어야겠다.
아니야, 이 사다리를
야! 야! 야!
<laughs> 아, 이거 잡아봐. 야, 야, 야. 줄 건네줄게. 이거 막대기 봐봐. 옆에 보여? 야, 이거 보여 이거?
어디?
옆에, 옆에, 옆에 이쪽, 이쪽.
문 쪽에?
이쪽, 이쪽. 아닌가, 그니까 그 벽 쪽. 벽 쪽 끝에 보면은 그 떨어지는 거 봐봐. 내가 막대기 올리고 있어. 봐봐.
기다려.
잡아, 잡아. 이거 몬시가 이거 그걸 거기서 잡고 <laughs> 몬시가 잡으면 돼. 몬시가 건너가면 돼. 아이 개새끼야.
기다려봐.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아니, 아니. 아씨. 그러니까 내 편이랑 건너편에서 몬, 아니 그 <laughs> 잡고 재현이가 딱 이제 잡는 거지.
입으로 보냈어. <laughs>
야, 재현아, 그 반대 반대편에서 잡을 준비해라.
형, 나 손이 꼬였다, 엑스자로.
아니 왜 나오냐고 너는. 야, 야, 빵대 쳐줄게. 빵대 쳐줄게 내가. 나와봐, 나와봐.
<laughs> 올려줘.
똥치, 똥치. 아.
올려줘. 형, 보여줄게. 자, 일단 여기 쇠사슬 올라가. 올라왔지.
응.
여기서 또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또 올라가. 계속 올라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내가 언젠간 갈 수 있을 거야.
야, 야.
어, 나 가지 마.
아니,
<laughs>
<laughs>
<laughs> 목마를 하고 있어.
아, 뭔가 이거 비벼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나무, 나무, 나무 너무 치워가지고. 아니, 나무가 치우라고.
<laughs>
야, 올려줄게. 나무로 잡아봐. 내가 이걸로 올려줄게. 나무로.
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어, 비벼서.
야, 이거 나무 숟가락 올려줄게. 나무 숟가락 올려줄게 그냥. 잡아봐.
됐어. 땅 필요 없어.
나 엉덩이 좀 밀어줘.
형, 형, 그, 문시형.
야, 잠깐만, 야, 야, 야.
나 갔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저기까지. 야, 나와봐, 나와봐. 몬시 밀어줄게.
간다.
야, 몬시 밀어줘.
나 밀어. 나 꼈어, 이거.
나와봐, 나와봐.
꼈어.
됐다, 됐다.
살려주세요.
됐다, 됐다.
나와봐, 나와봐.
살려주세요.
야, 우리가 양쪽에서 문 열어주자. 이거 문, 문 계속 비벼봐. 문 최대한 꼭 열어봐.
오케이, 오케이.
형, 내가 건너가서 땡겨줄게.
내가 살 좀 빼라 그래.
기다려. 아니, 내가 건너가서 빼줄게.
될 것 같은데 이제?
아니, 이거 진짜 되네, 이게 왜 이래.
형, 나도 됐다, 나 됐다.
야!
오케이. 야, 부서졌냐? 아니지.
그 너희 둘이 발판 저거 사용한 다음에 파이프를 건너편, 어, 건너, 그, 줘.
아니, 아니.
건너서 줘.
야, 이거 여기 사이로도 통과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잘하네?
그거.
이거를 한번 부셔볼까, 한번 우리? 그 손으로 하면 절대 안 되고, 이걸 해볼게, 독.
오, 그렇지. 나이스. 도구를 이용해. 형, 파이프로 갖다 부숴올게.
기다려, 내 새로 세워.
야, 야, 나 나무까지 꼈어.
푹! 어, 어, 되는 것 같은데?
파이프, 파이프 갖다.
<laughs> 아니, 흔들라니까 가고 있어.
<laughs> 떨어지는데.
어, 잠시만. 그냥 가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흔들어줄게.
야, 야, 그럼 내가.
그냥 있어도 되는 것 같아.
어깨 동무, 어깨 동무.
아니, 새끼, 어, 새끼, <laughs> 맨날 아까, 아까 어깨 동마더니.
<laughs>
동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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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내가 흔들어줄 테니까 가봐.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머리 좋다.
근데 이거 합이 맞아야 되는데?
아니, 대형, 아니, 그러니까 몬시가 있는 쪽 바로 건너편.
형, 가지 마!
<laughs> 아니, 나 몬시랑 균형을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옆으로 갑니다. 음...
나를 왜 잡냐.
야, 야, 몬시, 몬시 쪽으로 가서.
어.
어?
그러니까 아까 뭐라고? 아까 몬시가 잡은 거 있지. <laughs> 몬시가 잡은 그대로, 몬시가 잡은 대로 바로 옆에서 잡지 말라고 제발. <laughs> 잡지 말라고 제발.
야, 뭐지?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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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여기서 흔들자. 네. 갑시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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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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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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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어, 무거워.
야, 양쪽 있어, 양쪽 있어, 양쪽 있어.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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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재현아 밀어줘, 니가. 야, 우리가 우리가 움직이면 되잖아, 뭐지? 아, 재현아 너도 올라와봐.
오케이, 여기로 갈까, 제가?
아니, 그니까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하면 되지, 이거.
어, 이거 맞아요?
야, 간다, 간다. 야, 기회는 마지막.
<laughs> 그 균형 감각만 있는데, 여기. 억지가, 형 저도 그러다가 떨어졌는데.
야, 됐다, 됐다. 야, 잡아.
뭘 잡아주고 어떻게 올라가려고.
아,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냐.
<laughs> 아, 이거 진짜 못 쓰는데, 이거.
줄 안 잡히냐, 이거? 아씨, 줄 뚫려, 뭔.
아야야야.
아니, 줄이 뚫려, 뭔, 이게.
아, 이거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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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라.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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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뺐어, 뺐어.
어, 야, 어, 야, 어, 아니야. 빼, 빼, 빼. 빼고.
하고, 이거를, 이걸 다시 잡고.
그치, 돌려, 돌려. Nice, good, good.
이렇게 꽂으란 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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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Good, good.
꽂았어.
꽂았어. 이게 또 끝이야. 이거 돌려, 이거.
돌려, 돌려. 이거 돌려야 되잖아.
그치, 돌려. 어, 어.
아, 뒤지게 안 돌아가네, 이거. <laughs> 씨.
얘가, 아니, 돌려, 돌려.
됐어, 됐어, 돌렸어.
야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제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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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성공!
<laughs>
마지막 내가 장식한다. 깔끔하구만.
장시간 개예쁘다.
꽂았어.
오, 됐다.
나이스.
돌아간다. 또 타, 또 타, 또 타.
삼시탕이 됐어.
일단 타! 호! <laughs>
어?
존나 빨리 간다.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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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빨라, 개빨라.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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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니니가 나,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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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돌리다 나오세요.
야, 이거 개빨라.
오케이?
야, 뭐야, 이거?
이거 저기 콜로세움 같은 거 가야 돼요.
형,
콜로세움은 어디야? 또 어디 가야 돼?
오케이?
형, 나 한 시, 한 시 반쯤 가야 돼.
여기, 여기 옆에. 갔네, 갔네.
그래야지 거기서 빨아먹지.
너 가면 일 탄 끝내자, 여기서. 아, 힘들다, 나.
그래서.